할렐루야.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를 알고 예수를 알리라. 예수를 알고 예수를 알리라. 예, 어제보다 오늘을 더 빛나게 하시고 오늘보다 내일을 더 기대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주일 삼 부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방심하면 은혜 받습니다 라고 인사해 주세요. 갑자기 뭔 말인가 라고. 방심하다 받는 은혜는 큰일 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받는 은혜가 제대로 갈 수 있는 것이지, 방심하다가 졸다가 갑자기 받는 은혜는 갓길로 갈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레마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지난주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한 이유는 그들이 기도를 할 줄 몰라서 기도가 무엇인지를 잘 몰라가지고 요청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예수님에게 어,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요청을 했느냐? 그것은 예수님의 기도와 자신들의 기도가 너무 달랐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무엇이 달랐을까? 그것은 예수님의 기도는 기도하는 대로 응답되어지고 능력도 나타나고 귀신도 떠나가는 이런 기도를 하셨는데, 자기들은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정결 예법에 기록되어져 있는 대로 하루 세 번씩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평생을 그렇게 기도해 왔는데 어떤 응답도 어떤 능력도 그 어린아이에게 들렸던 귀신조차도 쫓아내지 못하는 능력 없는 기도를 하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저렇게 능력 있는 기도, 응답이 있는 기도, 기쁨이 있고 자유함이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요청하였던 제자들의 모습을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자, 이런 제자들의 요청에 예수님은 그래서 어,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구 절 말씀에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들도 응답을 받고 능력을 받는 이런 기도의 틀을 내가 가르쳐 줄 터인데 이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함께 보았는데요.
바라기는 우리 광림의 모든 성도들도 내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대로 능력 없고 응답도 없고 답답하기만 하고 건조하기만 한 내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기도의 방식과 방법을 가지고 응답이 있고 능력이 있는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아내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너희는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몇 가지의 기도 내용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오늘 우리가 보았던 본문 말씀 안에서 너희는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떤 기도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실까? 첫 번째는 외식하는 기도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보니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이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어, 소리치면서 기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데 어느 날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까요? 또 이렇게 기도하라고 해도 아마 기도하기가 힘든 기도 스타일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주일날 오실 때마다 저 문 앞에 서서 가지고 저 문 앞에 안내하시는 분들처럼 저 문 앞에 서가지고 여러분이 들어가실 때마다 제가 두 손을 다 이렇게 높이 들고 주님을 향하여서 큰 소리 나는 방언으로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왜 저러시나 하면서 그냥 들어가실 거예요. 그런데 다음 주가 돼도 아, 이 목사가 또 렐렐렐렐렐렐렐, 어, 지난주는 헬렐레 했으니까 오늘은 올롤롤롤롤롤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한번 <laughs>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여러분 몇 주간 이렇게 문 앞에서 여러분들이 이상하게 여길 정도로 큰 소리로 방언으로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이렇게 소리치면서 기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아마 몇 주 후에는 이 자리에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와서 기도하고 있을, 또 설교하고 있을 그런 일들이 벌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하튼지 간에 여러분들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냐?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데, 그러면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밖에 나가서 밥 먹는 것이 외식일까? <laughs> 그 얘기는 아니죠. 외식이라고 하는 건 성경에서 말하는 건 위선이다라고 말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이란 위선하는 자들이라고 말하는데, 위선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듯이 말과 행동이 다른 거예요. 이 말하는 것과 마음의 상태가 다른 상태를 가리켜 이 위선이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앞에서 말하는 것과 뒤에서 행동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가리켜 외식하는 자이다, 위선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외식하는 자의 기도란 어떤 기도일까? 한번 띄워주시면 이렇게 말해요. 입으로 하는 기도와 마음으로 품고 있는 기도가 다를 때에 외식하는 기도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요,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다를 때에 외식하는 예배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크고 작은 헌신과 봉사를 하는 이유와 목적이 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다를 때에 외식하는 헌신이고 외식하는 봉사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일마다 와서 예배하고 또 새벽마다 와서 또 기도하고, 이 모든 것들이 내 입으로 말하는 것과 속에 품고 있는 것이 다른 것을 외식하는 기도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입으로는 사랑해야 된다고 말해요. 입으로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일들을 행해야 된다고 말해요. 그런데 내 마음은 다른 마음을 품고 있어요. 그걸 외식하는 자의 기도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외식하는 자들의 기도를 가리켜 야고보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에서는 두 마음을 품은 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마음을 품은 자는 주께 무엇을 구하든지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의 기도는 하나님이 절대로 응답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입으로는 아무리 청산유수와 같은 그런 기도 제목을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고 입에 단 그런 말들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마음에 쓴뿌리가 있고 마음에 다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는 절대로 들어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요? 두 마음을 품은 외식하는 자의 기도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광림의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든 예배를 드리든 헌신하고 봉사하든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되는 기도, 하나님과의 마음과 일치되는 신앙생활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누리셨던 응답받는 기도, 능력 있는 그 기도를 체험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떤 기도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냐? 두 번째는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칠 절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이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먼저 말하는 이방인과 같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자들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향하여 기도하고 다른 신을 향하여 예배하는 그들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여러분, 중언부언하지 말라라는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중언부언하지 말라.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하는 것을 중언부언이라고 할까요? 맞는 것 같은데 맞지도 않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맞지도 않아요. 제가 주일학교 다닐 때 교회학교 저희 반 선생님이 중언부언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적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했던 기도를 또 다시 할 필요 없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다 기억하고 있다. 그러니까 한 번 기도하고 안 해도 된다. 똑같은 기도를 반복해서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적이 있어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틀린 말은 아닌데, 제가 이렇게 신학을 공부하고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이 중언부언이라고 하는 말이 문자적인 의미와 범위를 뛰어넘어서서 다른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반복해서 기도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가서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이제 다음 날이면 새벽이면 붙잡혀가지고 이제 십자가 고초를 당하게 되는데, 그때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기도를 합니다. 첫 번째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뭐라고 기도하세요? 아버지여, 하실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하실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계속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러다가 내려오니까 제자들이 자고 있어요. 또 깨워서 기도해야 된다. 지금 기도해야 될 때이다. 이렇게 말하고 시우는 다시 올라가서 기도할 때 똑같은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여, 하실만 있거든 이 갓을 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해요. 그리고 잠깐 내려오니까 제자들이 또 뭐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고 있어요. 그래서 또 예수님이 깨우십니다. 깨워가지고 너희가 한시도 나와 같이 기도할 수 없느냐 흔들어 깨웠어요. 그래서 다시 깨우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올라가셔서 기도했던 제목이 또 똑같이 아버지여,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반복해서 세 번이나 기도하고 있는 걸 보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도 중언부언한 기도일까요?
반복해서 기도했으니까. 똑같은 기도 제목을 반복해서 기도했으니까 예수님도 중언부언 기도하신 걸까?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한번 보여주실까요? 칠 절과 팔 절 시작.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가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이 육체의 가시라고 하는 것은 이 사도 바울에게 지병이 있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지병을 갖고 살았는데 이 지병이 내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이 사도 바울도 세 번이나 거듭해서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요, 중언부언 기도한다라는 것은 똑같은 말을 똑같은 기도를 반복한다라는 말로 받기도 하지만 그게 맞았다고 할 수도 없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 여러분 중언기도, 중언부언 기도하지 말라라는 것은 반복해서 기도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간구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단어일까요? 간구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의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어질 때까지 꾸준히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꾸준히 꾸준히 기도하는 것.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꾸준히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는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간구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의 평화와 자녀들의 안전을 위해서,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꾸준히 기도해야 되는 것, 그건 간구라고 하는 거예요. 간구. 그래서 간구는 똑같은 기도의 제목을 반복해서 꾸준히 끝까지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것, 이걸 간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간구를 중언부언하는 기도이다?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중언부언하는 기도란 어떤 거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빠진 기도를 하는 것, 이것을 중언부언하는 기도이다라고 말하는데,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중언부언 기도하지 말라라고 하신 말씀은 그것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인지를 알지 못하고 기도하는 기도를 중언부언하는 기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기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기도하는 기도는 아무리 오랜 시간 기도해도, 아무리 지극정성을 다해서 간절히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대로 한다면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 기도한다. 여기서 표현하기가 좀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남녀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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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이것을 주문처럼 외우시는 분이 있죠. 그뿐만 아니라 바야 바야라 하면서 계속해서 뭔가를 이 주문을 외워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 책을 다 외우세요.
그걸 중언부언하는 거죠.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가 아닌데 그 방법을 가지고 기도하는 걸 중언부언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는 기도의 방식과 방법으로 기도하는 걸 중언부언하는 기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들으실 수 있는 기도의 방식과 방법으로 기도해야 진짜 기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예수님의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그 기도를 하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과 같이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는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것, 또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는 방식과 방법으로 기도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다 중언부언하는 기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기도했지만 어떤 응답도 어떤 어, 능력도 체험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의 방식과 방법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와 기도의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이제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다음 시간에 우리가 보겠지만 그 말씀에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의 방식과 방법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저는 이 주기도문 말씀의 묵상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제는 예수님의 기도로 바뀌어서 응답받는 기도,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끌어당기실 때 끌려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줄다리기를 한번 보시면 저도 저분들이 한번 보여주실까요? 왜 이렇게 열심히 줄을 당기고 있을까요? 저 말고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뭐 이렇게 열심히 끌어당기고 있을까? 안간힘을 다해서 끌어당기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저쪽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 편으로, 우리 쪽으로 끌어당기, 끌어당기기 위해서 열심히 어, 끌어당기고 있는 거잖아요. 자, 이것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좀 해석을 해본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저쪽에서 우리를 끌어당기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로 끌려가지 않으려고, 하나님께 끌려가지 않으려고, 은혜 받지 않으려고 우리는 나만의 마지노선을 딱 정해놓고 거길 넘어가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줄다리기 하면 중간에 빨간 끈으로 묶어놓잖아요. 그게 마지노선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멀리 가면 우리가 지는 거고, 우리 쪽으로 가까이 오면 이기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우리만의 마지노선, 신앙의 마지노선을 딱 정해놓고는 내가 절대로 이 이상은 넘어가지 않겠다, 이렇게 딱 정해놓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계속해서 끌어당기는 이 줄다리기를 하는데, 어떻게든 하나님께 끌려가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려고, 하나님께 은혜 받지 않으려고 우리는 내 뜻과 내 욕심과 내 방식과 어떤 내 뜻대로 끌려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줄다리기 신앙을 하고 있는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번 이 주기도문 말씀 강해를 통해서는 하나님이 끌어당기면 그냥 끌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끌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전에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것들을 체험하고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현대 크리스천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저는 아, 뭐 치유되고 회복되고 변화되는 거 아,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아, 지금 먹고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연금 잘 나오고 있고 자녀들 승승장구하며 잘 크고 있고 여기저기서 자녀들이 용돈 주는 것으로도 아유 전 충분합니다. 건강검진 받아도 아무 이상 없어요. 예, 교회까지 걸어오는데도 전혀 무릎이 시큰거리지도 않고 얼마든지 교회 오는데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자, 이만큼 먹고 사는 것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뭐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고 뭐 그렇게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하지 않아도 제 나름대로 신앙생활 잃어버리지 않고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는 뭐 변화되고 회복되는 거 아, 이런 거 원치 않습니다. 그냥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주일날 빠지지 않고 와서 예배하는 것, 이거 얼마나 잘하는 겁니까? 또 때로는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때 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막 극성맞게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냥 저를 바라보면서 아, 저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아, 좋은 사람이다, 그냥 이 정도의 이미지만 갖고 살고 싶지, 뭐 그렇게 뭐 성장, 성숙, 아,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들로 그렇게 나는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나만의 마지노선을 딱 정해놓고 아무리 하나님이 끌어당겨도 끌려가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고, 그렇지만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끌어당기는 그 줄다리기를 그냥 놓아버려요. <laughs> 놓아버립니다. 그러다가 방학도 하죠. 방학해서 한참 방학하다 다시 돌아오죠. 그러나 여러분, 이번 우리 주기도문 말씀 강해를 통해서는 그 선을 한번 넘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해놓은 마지노선을 한번 넘어가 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끌어당길 때 그냥 끌려가 보시라는 거예요. 내 기도 방식, 나의 어떤 마음, 나의 뜻, 나의 원칙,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신앙의 눌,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기도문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한 단어 한 문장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묵상하면서 한번 끌려가 보라는 거예요. 그게 끌려가셨다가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축복을 한번 체험해 보시고, 아, 이게 아니다 싶으면 그냥 다시 돌아오세요.
이게 아니다 싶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한번 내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서 내 방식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마음대로 한번 기도해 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한번 예수님이 하나님이 끌어당기실 때 끌려가 보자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기쁨과 어떤 자유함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축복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들의 기도를 내려놓고 예수님의 기도를 하기 시작하니까 사도행전에 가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다 해요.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을 다 해요. 복음서에서는 그 귀신을, 어린아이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내지 못해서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를 하기 시작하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죽은 자를 살려내버려요. 제자들이. 안 믿으시는군요. 죽은 자를 살려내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없었던 엄청난 비전과 사역들을 땅끝까지 이루어가는 제자들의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뭐가 바뀌어서 그래요? 그들의 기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의 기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까지 유대인의 정결예법을 따라 했던 그런 중언부언하는 했던 이런 기도 말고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예수님의 기도를 하니까 사도행전의 엄청난 역사가 그들을 통하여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광림의 성도들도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나의 기도의 방식과 뜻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기도의 방식대로 기도해보자는 거예요. 해보시고 안 되면 그냥 다시 원위치로 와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신앙의 마지노선을, 내가 그어놓은 신앙의 마지노선, 거기를 뛰어넘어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끌려가보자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설득하시는 대로 설득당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함을, 또한 자유함을, 또한 축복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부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어서 응답이 있는 기도, 능력이 있는 기도, 하늘의 기쁨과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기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제보단 오늘이 더 기쁘고 오늘보단 내일이 더 행복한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광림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